DELL 워크스테이션 하겠습니다. DELL 워크스테이션. 어, 보기에도 굉장히 견고해 보이고 좀 큽니다. 그래서 워크스테이션을 저희가 조립 위주로 많이 했는데 이제는 완제품 DELL 워크스테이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은 뭐 별다른 차이점이 없고 여는 건 굉장히 쉽게 돼 있어요. 여기 열고 이렇게 열면은 바로 열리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내부 사진, 아, 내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내부 봤을 때 <clears throat> 그냥 일반 워크스테이션이랑 달리 어, 마감 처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뭐 일반 워크스테이션은 여기 막 선이 보이고 막 쿨러가 보이고 엄청 지저분한데 어, 케이스 역시 대기업, 외국계 대기업답게 케이스가 정말 마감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나사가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쉽게 빠집니다. 이렇게 하면 빠져요. 예. 그리고 이쪽 안쪽을 보면은 뭐 일반 데스크탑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. 그래서 보드 자체를 이제 델에서 만든 보드, 뭐 저희가 이번에 만진 거는 씨피유 부분이랑 이 그래픽 카드 두 장 들어가는 걸로 만졌고요. 어, 그래픽 카드도 어, 이거를 보면은 위에 두 개, 밑에 두 개, 총 네 장까지도 어, 꽂힐 수 있는 어, 굉장히 고성능 사양이고요. 그래픽 카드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꺼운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blower 방식의 사공구공 그래픽 카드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나머지는 어, 일반 어, 워크스테이션이랑 비슷합니다. 네, 선 처리 같은 걸 보면은 굉장히 깔끔합니다. 뭐 나와 있는 선이 하나도 없어요. 어, 견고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뒤쪽을 자, 뒤쪽을 보게 되면 이제 파워 부분인데요. 이 파워도 이제 듀얼 파워로 되어 있는 거죠. 이제 이천 와트짜리 두 개 듀얼 파워로 되어 있어가지고 하나의 파워가 만약에 고장 났을 때, 어, 하나의 파워가 추가적으로 전력을 공급해 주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, 이 포트도 저번에 저희가 삼성 데스크탑 했을 때랑 완전 다르죠. 포트도 뭐 썬더볼트도 있고 뭐 유에스비 단자도 있고 랜 포트 일 기가 십 기가 다 들어가 있고요. 뭐 굉장히 견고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, 어, 비싼 대기업 제품을 쓰는 이유가 있다 라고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